샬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위해 응답의 열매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 대비계시는 열왕기하 십팔 장 축계망리입니다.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삼 년에 유다 왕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요 스가랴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그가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가사와 그 사방에 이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더라. 히스기야 왕 제사 년 곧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칠 년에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사마리아로 올라와서 에워쌌더라. 삼 년 후에 그 성읍이 함락되니 곧 히스기야 왕의 제육 년이요 이스라엘 왕 호세아의 제구 년에 사마리아가 함락되매 앗수르 왕이 이스라엘을 사로잡아 앗수르에 이르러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성읍에 두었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그의 언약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더라. 히스기야 왕 제십사 년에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들을 쳐서 점령하매 유다의 왕 히스기야가 라기스로 사람을 보내어 앗수르 왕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나를 떠나 돌아가소서. 왕이 내게 지우시는 것을 내가 당하리이다.
앗수르 왕이 곧 은 삼백 달란트와 금 삼십 달란트를 정하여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내게 한지라. 히스기야가 이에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을 다 주었고 또 그때 유다 왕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성전 문의 금과 자기가 모든 기둥에 입힌 금을 벗겨 모두 앗수르 왕에게 주었더라. 앗수르 왕이 다르단과 랍사리스와 랍사게로 하여금 대군을 거느리고 라기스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가서 히스기야 왕을 치게 하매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라. 그들이 올라가서 윗못 수도 곁 곧 세탁자의 밭에 있는 큰 길에 이르러 서니라.
그들이 왕을 부르매 hil기야의 아들로서 왕궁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그에게 나가니 랍사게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이 네가 의뢰하는 이 의뢰가 무엇이냐? 네가 싸울 만한 궤계와 영력이 있다고 한다마는 이는 입에 붙은 말뿐이라. 네가 이제 누구를 의뢰하고 나를 반역하였느냐? 이제 네가 너를 위하여 저 상한 갈대 지팡이 애굽을 의뢰하도다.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그의 손에 찔려 들어갈지라. 애굽의 왕 바로는 그에게 의뢰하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너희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의뢰하노라 하리라마는 히스기야가 그들의 산당들과 제단을 제거하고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명령하기를 예루살렘 이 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셨나니, 청하건대 이제 너는 내 주 앗수르 왕과 내기하라. 네가 만일 말을 탈 사람을 낼 수 있다면 나는 네게 말 이천 마리를 주리라. 네가 어찌 내 주의 신하 중 지극히 작은 지휘관 한 사람인들 물리치며 애굽을 의뢰하고 그 병거와 기병을 얻을 듯하냐? 내가 어찌 여호와의 뜻이 아니고야 이제 이곳을 멸하러 올라왔겠느냐? 여호와께서 전에 내게 이르시기를 이 땅으로 올라와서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hil기야의 아들 엘리야김과 셉나와 요아가 랍사게에게 이르되
우리가 알아듣겠사오니 청하건대 아람 말로 당신의 종들에게 말씀하시고 성 위에 있는 백성이 듣는 데서 유다 말로 우리에게 말씀하지 마옵소서.
랍사게가 그에게 이르되
내 주께서 네 주와 내게만 이 말을 하라고 나를 보내신 것이냐? 성위에 앉은 사람들도 너희와 함께 자기의 대변을 먹게 하고 자기의 소변을 마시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고 랍사게가 드디어 일어서서 유다 말로 크게 소리질러 불러 이르되
너희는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을 들으라. 왕의 말씀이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그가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리라. 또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의뢰하라 함을 듣지 말라. 그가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실지라. 이 성읍이 앗수르 왕의 손에 함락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할지라도 너희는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라. 앗수르 왕의 말씀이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아오라. 그리하고 너희는 각각 그의 포도와 무화과를 먹고 또한 각각 자기의 우물의 물을 마시라.
내가 장차 와서 너희를 한 지방으로 옮기리니 그곳은 너희 본토와 같은 지방, 곧 곡식과 포도주가 있는 지방이요 떡과 포도원이 있는 지방이요 기름 나는 감람과 꿀이 있는 지방이라. 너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히스기야가 너희를 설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하여도 히스기야에게 듣지 말라. 민족의 신들 중에 어느 한 신이 그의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하맛과 아르밧의 신들이 어디 있으며 스발와임과 헤나와 아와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졌느냐? 민족의 모든 신들 중에 누가 그의 땅을 내 손에서 건졌기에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
그러나 백성이 잠잠하고 한마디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음이라. 이에 hil기야의 아들로서 왕궁 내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옷을 찢고 히스기야에게 나아가서 랍사게의 말을 전하니라.
축계망리, 닭 쫓던 개 지붕만 쳐다본다는 사자성어로 애써 하던 일이 실패로 돌아가거나 남보다 뒤떨어져 어찌할 도리가 없이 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헛다리 짚다, 번지수를 잘못 찾다라고 하는데 대상을 잘못 파악하여 일을 그르치거나 아무런 성과도 없이 일이 끝남을 말합니다. 오늘 열왕기하 십팔 장의 주제어는 축계망리입니다. 저자는 십육, 십칠 장에서 만일 유다가 선지자들의 메시지를 귀담아 듣고 회개하지 않는다면 유다 사람들도 머지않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포로로 끌려갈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다행히도 이 결정적인 순간에 유다가 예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훌륭한 왕이 나라를 통치하게 됩니다. 열왕기 저자는 이 왕을 전무후무한 매우 믿음이 좋은 왕으로 조상 다윗이 한 모든 것을 그대로 본받아 주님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였다라고 평가했으며 이사야 선지자는 이 왕을 거의 메시아로 묘사합니다. 바로 히스기야 왕입니다. 열왕기에서 이러한 평가를 받은 사람은 히스기야가 처음입니다. 히스기야가 무엇을 했기에 저자는 그를 이처럼 극찬하는 것일까? 그는 산당을 헐고 우상으로 섬긴 돌기둥들을 부수며 아세라 목상을 제거했습니다. 심지어 모세가 만든 놋뱀도 산산조각내 꿰뚫었습니다. 이 놋뱀을 볼 때마다 하나님을 기념하고 감사할 이스라엘 사람들이 세월이 지나면서 어느새 하나님이 아닌 구리뱀 자체를 기념하고 그 앞에서 분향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는 아버지 아하스가 충실하게 군주로 섬기며 조공을 바쳐왔던 앗수르 왕에게 반기를 들고 더 이상 조공을 보내지 않았으며 서쪽에 있는 블레셋 쪽을 쳐서 유다의 영토를 확장시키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히스기야가 전심으로 여호와를 사랑하고 섬기니 하나님도 그가 어디를 가든지 그와 함께 하셨습니다. 그렇다고 그의 통치가 평안하기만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를 침략함으로 정치, 외교, 경제적인 위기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 십사 년에 앗수르의 사르곤이 전쟁에서 죽자 그의 아들 산헤립이 왕위에 올랐을 때 동쪽에서는 므로닥 발라단이라는 바벨론 왕이, 서쪽으로는 두로와 유다를 포함한 가나안의 여러 나라들이 반역했습니다. 이에 산헤립은 주전 칠백삼 년에 므로닥 발라단을 최종적으로 진압하고 그의 관심을 서쪽으로 돌리기 시작한 것이 유다를 치게 된 역사적 정황입니다. 순식간에 온 나라를 앗수르에게 빼앗기게 된 히스기야는 부랴부랴 산헤립이 머물던 라기스에 사신을 보내 잘못을 빌었습니다. 우리가 잘못하였습니다. 철수만 해주시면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이나 드리겠습니다. 산헤립은 종주국을 유지하는 조건으로 히스기야에게 은 삼백 달란트와 금 삼십 달란트의 많은 돈을 요구했습니다. 히스기야는 성전과 왕궁의 보물창고를 털어가며 돈을 만들어 보았지만 부족하자 성전 문과 기둥에 자신이 입혔던 금을 모두 벗겨서 산헤립에게 조공을 바쳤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앗수르의 왕을 재물로 완전히 달랠 수 없었습니다. 앗수르 왕은 히스기야의 돈은 돈대로 받고 자신의 부하 다르단과 랍사리스와 랍사게에게 많은 병력을 주어 예루살렘을 치고 히스기야를 제거하도록 했습니다. 이번에도 히스기야는 혹시 앗수르와 타협의 여지가 남아있는가를 타진하기 위해서 세 명의 국내 대신을 보냅니다. 힐기야의 아들 엘리야김, 서기관 셉나, 그리고 아사뱐의 아들 기록관 요아가 랍사게를 맞이하러 갔습니다. 그러나 앗수르 왕 산헤립은 협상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예루살렘 성문 밖에 도착한 랍사게가 큰 소리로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랍사게의 메시지의 요지는 간단합니다. 쥐뿔도 없으면서 뭘 믿고 까부느냐는 것입니다. 그가 말하는 대로 이스라엘에게는 앗수르에게 대항할 만한 군사력이 없습니다. 심지어 그가 빈정대는 것처럼 이천 필의 말을 준다 해도 유다에는 그 말을 타고 싸울 군인들이 없습니다. 또한 이집트는 이미 산헤립에게 엘데케라는 블레셋 북부 지역에서 참패하고 본국으로 도망간 상태였습니다. 그러므로 랍사게는 이집트를 상한 갈대 지팡이에 묘사하며 닭 쫓던 개 지붕만 쳐다보듯이 썩은 동아줄을 잡은 유다를 비웃었습니다. 안타깝지만 썩은 동아줄을 잡는 자는 오직 자신의 손만 찔리게 된다는 랍사게의 평가는 매우 적절하다고 여겨집니다.
그러면서 랍사게는 오히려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에게 진노하셔서 직접 앗수르군을 보내셨다고 주장합니다. 랍사게에 의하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히스기야가 종교개혁이랍시고 단행한 산당 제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한술 더 떠서 그는 자기가 눈 대변을 먹고 자기가 본 소변을 마실 성벽 위에 앉아있는 모든 예루살렘들에게 들으라며 유다와 협상할 생각이 전혀 없으니 각오하라고 경고합니다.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여호와에게도 속지 말라. 오직 앗수르의 왕에게만 구원이 있음을 강조합니다. 그러니 지금이라도 항복하면 포로로 끌려가기 전까지 생명을 부지할 수 있도록 보장해 주겠다고 합니다. 그의 논리는 간단합니다. 그동안 앗수르가 침략해서 취한 나라들을 보라는 것입니다. 그 어느 나라의 신이 자신이 수호하고 있는 나라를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할 수 있었느냐를 생각해 보면 쉽게 결론 지을 수 있다는 논지입니다. 이와 같이 여호와도 앗수르 왕 앞에서는 힘을 발휘할 수 없으니 유다의 운명이 끝난 것이라는 것입니다. 랍사게의 심리전은 그럴듯하게 들립니다. 그러나 그가 앞에서 여호와가 보내서 왔다라고 한 말이 사실이 아니라 히스기야를 궁지에 쳐넣으려는 정치적 심리전이자 거짓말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진짜 이들을 보내셨다면 랍사게가 이렇게 망발할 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랍사게 말대로라면 유다는 앗수르의 힘에 의한 것이 아니라 유다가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의 통치하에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랍사게의 말을 듣고 있던 유다 사람들은 한마디도 대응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이 순간 축계망리처럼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절박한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오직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새 동아줄을 내려달라고 은총을 구하는 것만이 유일하게 남은 옵션입니다. 이제 히스기야가 앗수르의 산헤립과 경거망동하고 있는 랍사게에게 오히려 그들이 축계망리하며 헛다리 짚고 번지수를 잘못 찾았음을 증명해 보여야 할 차례입니다. 오늘 구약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열왕기하 십팔 장 축계망리였습니다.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앗수르의 산헤립과 랍사게의 경거망동에 히스기야는 침묵하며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며 곰곰이 생각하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앗수르에게 축계망리로 보였을지라도 히스기야는 그의 선조들과 같지 아니하고 은혜의 번지수를 찾아 나갔습니다. 말씀의 교훈을 생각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사랑의 하나님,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축계망리라며 경거망동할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비추어 주심으로 은혜의 번지수를 제자로 찾아 오히려 그들이 헛다리 짚고 있음을 증명할 수 있도록 성령의 지혜와 권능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은혜의 번지수를 찾아 나가는 믿음의 발걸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음악이 마칠 때까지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님 안에서 성령의 새 역사를 써내려가시길 축복합니다.